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특이한 것들을 그럼 어딘가에 다 모아줘서 제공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썸에어노트라고 해서요. 어딘가에 적어놔 라는 느낌으로 썸에어노트라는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약간 이런 거 모아놓는 거예요. 특이한 것들, 이상한 것들. 그래서 마지막에 계속 릴스로만 촬영해서 올리거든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시면 돼요. 이제 20개 대학인데, 그래서 강원대는 우선 쉬워요. 킬러 문항도 거의 없고 추론 형태 소재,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형태 문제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막 어렵진 않다. 그리고 1차 컷 알아두세요. 수의대 그냥 990. 이어야 이제 1차 컷 통과하고 985도 안 돼요. 그리고 약대는 올해 그랬어요. GPA 98에 토익 한 970 정도면 1차 통과하고, 그러면 이제 2차 시험 보는데 1차 커트라인 좀 높죠. 저걸 넘어갈 수 있으면 할만한 거예요. 저걸 못 넘어가는 서울대 연고대 학생들 은근히 많거든요. 저걸 못 넘어가는 화학생물 잘하는 애들 많거든. 근데 내가 저걸 넘어갈 수 있다? 그럼 이제 좀 할만한 싸움이 될 거야. 그래서 이게 정확한 컷은 아니고 약간 이제 제 수업 들었던 학생들이 알려준 거로 이제 추정한 컷인데 이거보다 조금 낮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거의 한 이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커트 1차 컷 있는 대학들은 좀 보여줄 거니까 알아두시고, 경성대 시험 난이도가 좀 높다라고 표현한 이유가 변별력도 굉장히 높다라고 한 이유가 분석화학이 나와요. 이게 분석화학이 크로마토그래피가 이번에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보통 크로마토그래피가 분석화학이 맨 마지막에 있거든요. 그게 좀 잔뜩 나와가지고 올해는 이제 그 내용들을 좀 수업을 하고자 해요. 근데 이게 참 딜레마가 이렇게 좀 독특한 소재가 막 많이 나왔던 학교 있죠. 그 다음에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 시험 끝나고 또 제가 욕을 엄청 먹을 수도 있는데 분석화학도 막 하겠지. 경성대 뭐 직전 특강도 할 거야. 이거 작년 나왔으니까 이 정도 하자 막 할 거야. 근데 시험 보고 나니까 요즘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긴 할 건데 요것 때문에 좀 독특했죠. 저것 때문에 약간 문제가 어려웠고, 전체 45분 동안 푸는데 40문제 45분이면은 타임 어택이 꽤 있어요. 이제 시간에 빨리 푸는 연습도 필요하고, 그 다음 경희대. 경희대가 문제 난이도 어렵고 완전 추론 형태 문제고요. 변별력이 많지 않다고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 문제 수가 적어요. 화학 15문제하고 생물 15문제 전체 30문제밖에 안 돼요. 그걸 90분 동안 풀어요. 시간이 남아요. 넘쳐 흐르죠. 그래서 한 문제당 거의 한 뭐 4분 이상씩 고민하면서 풀어도 시간이 남는, 생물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시간이 남다 보니까 난이도는 조금 어려워도 충분히 시간 가지고 고민하면 결국에 좀 풀만 하고, 그러고 이제 문제수가 적다 보니까 찍어서 얻어 걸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번에 경희대 치대 합격한 친구 하나가 제 파이널 모의고사 때 한 번도 평균 이상 넘은 적이 없는 애였거든요. 근데 그날 뭐 운이 터졌나 봐요. 그래서 자기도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 자기소개서 내야 되니까 좀 봐달라고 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봐주긴 했는데 네가 어떻게? <laughs> 어떻게 뭐 약간 서로 이제 약간 의한. 근데 어쨌든 뭐 잘 된 거죠. 근데 진짜 잘 했던 애들이 떨어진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실수 한두 개? 그냥 이게 무슨 색으로 틀린지 모르겠는데 틀리는 문제들 때문에 떨어진 경우가 있어가지고 경희대가 약간 이상하고, 요번에 경희대 약대 2명 뽑았죠. 그 2명이 다 제 인강으로 수업 들었더라고요. 아, 몰랐는데 얼마 전에 학교차 파티 가니까 그 2명이 와서 인사를 해요. 요번에 경희대 약대 합격했다고 둘이 남자애였는데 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피트하고 끝나고 편입해야지 해서 이제 제 문제풀이 수업 듣고 이제 합격을 한 그런 케이스인데, 그래서 그 친구들도 나중에 한번 연락처 받아가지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물어볼 텐데, 근데 어쨌든 약간 얻어 걸린 게 조금 없잖아 있어요. 경희대 한 12월 말에 시험 봐요. 보통 작년에는 12월 16일 날 고려대를 처음으로 편입 시험이 시작됐어요. 고대가 보통 제일 먼저 해요. 고대하고 일주일 후에 23일 날 연세대 시험 오전에 있었고 오후에 경희대 시험. 그래서 만약에 고대나 연대 자연계열 시험을 안 볼 거면은 경희대 시험이 거의 스타팅이에요. 경희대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다 첫 시험이라는 거죠. 경희대가 첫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그 긴장감을 이제, 예, 쉽지가 않은 거지. 30문제밖에 안 되는데 처음 시험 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실력 발휘 못했던 친구도 많고, 경희대 시험 보고 일주일 후에 단국대 시험이 있어요. 단국대가 또 굉장히 많이 노리는 시험들이죠. 단국대 이후에 일주일 후에 중앙대 시험이 있고, 큰 시험들은 그렇게 그 사이사이 이제 여러 가지 대학들의 시험들이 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아마 올해도 경희대가 거의 첫 시험인 친구들 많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경희대 우선 잘 봐야지 라는 느낌으로 공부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 계명대 역시 시험 난이도가 높고 변별력 크다는 게 분석화학이 또 많이 나왔어요. 뭐 T-test, F-test 그런 형태 문제들부터 해가지고, 네, 약간 지역적인 소재 문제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것도 이제 좀 쉽지 않았고, 그래서 저 대비 안 한 친구들은 이제 1차 통과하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서 1차 통과한 애들도 내가 어떻게 통과했지라는 느낌으로 분석화학을 막 다 찍었는데 운으로 이제 얻어 걸린 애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계명대도 그렇고, 다음 고신대. 고신대는 그거 하나 기억할게요. 예, 고신대도 좀 많이들 생각하는데 부산에 있죠. 의대만 시험 봐요. 1차가 오전에 시험 보고 12시에 1차 통과한 애를 발표한 다음에 1시부터 바로 면접을 봐요. 그래서 오전에 시험 보고 오후에 면접을 봐요. 그래서 요번에 180명 정도 시험 받고 110명 정도가 면접을 본. 그래서 웬만하면 다 이제 1차 통과하고 면접을 그날 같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요 대학 쓰실 때는 이제 내려가실 때 이제 옷도 다 차려입고 가셔야 되는. 그래서 오전에 시험 보고 1시간 후에 이제 발표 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 보는 그런 형태인데, 문제가 야, 고신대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 전년도는 너무나 쉬웠어요. 2023 학년도는 이거 뭐 변별력이 아예 없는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난이도가 너무 나왔어요. 그래서 1년 내내 고신대 얘기도 안 했어요. 야, 고신대 그냥 가서 그냥 보면 돼. 너무 쉬워. 하면 돼. 근데 2023 학년도가 갑자기 또 난이도가 확 뛰어요. 꽤 어려워요. 그래서 소재는 막 특이한 게 많지 않은데 유기화학도 잘 안 나오다가 한두 문제 좀 나왔고요. 유기화학도 좀 나오고, 그리고 이게 갑자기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 타임 어택에 휘둘렸던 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체 50문제 60분 동안 푸니까 거의 이것도 이제 1분에 한 문제씩 풀어야 되는데 갑자기 난이도가 작년에 비해서 확 뛰어가지고 좀 난감한 그런 상황이었고, 고신대 합격한 친구들도 보니까 역시 그 다음 면접이 좀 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반기 되면 면접도 어떻게 나오는지 다 얘기할 건데, 고신대는 약간 상황 면접이에요. 그래서 고신대 대비한 친구들은 이제 면접관이 다 같이 준비해서 가시면 되고, 단국대가 그죠? 작년에 단국대 약대 편입 없었고요. 의대 5명, 치대 10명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2024 학년도에 의대는 3명인데 치대가 19명을 뽑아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 임팩트가 커가지고 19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 이제 3배수가 1차 통과하고 면접 본 다음에 최종 합격하는. 그래서 올해도 이제 단국대 치대가 좀 많이 뽑을지는 하반기 되면 좀 알 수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대학 알림이 가면 자퇴한 인원을 알 수 있거든요. 각 학과들마다, 대학들마다 몇 명 자퇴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 하반기에 19명 자퇴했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발표하기 전날에도. 그래서 근데 19명 다 뽑겠어 싶었는데 띡 발표했는데 그걸 다 뽑더라고요. 그럼 여기 이제 자퇴한 인원은 다 뽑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몇 명 정도 뽑을지는 대충 알 수 있을 거고, 그 인원수만큼 뽑는다고 하면 역시 거기 맞춰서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자, 2023 학년도에는 단국대가 화학 30문제와 생물 30문제가 생물은 거의 한 페이지에 한 문제씩 나왔어요. 그리고 단면 인쇄가 됐어요. 그래서 거의 한 60페이지 가까운 두께 이만한 어떤 책 같은 시험지가 학생들 툭툭 던져줬어요. 그리고 이거를 80분 동안 풀어 라고 했던 거죠. 생물이 지문이 어마어마하게 길었거든요. 거의 뭐 한 페이지 한 문제씩, 뭐 지문 엄청 길고 문제 있는. 근데 이제 뭐 생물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지문은 아예 볼 필요도 없었던, 문제 풀면 되는. 근데 그런 형태의 문제를 60문제를 80분 동안 푸는 거죠. 이게 이제 타임 어택이 어마어마하게 심했어요. 그래서 요때 시험 본 친구들은 진짜 역시 운이 좋았던 애들이 좀 있긴 해요. 보통 10문제 이상 그냥 찍어요. 10문제 이상 아예 보지도 못하는 그런 형태의 시험이었고, 너무 이제 어려웠던, 난이도도 굉장히 높았어요. 문제도 어려웠는데 시험 시간도 좀 굉장히 부족한 그런 시험이라서, 그 다음에 2024학년도 때 제가 이제 작년이죠. 단국대 어떻게든 내가 다 합격시킬 거야 라는 느낌으로 타임 어택을 6월 달부터 계속 시킨 거예요. 시즌 1, 2, 3에서 계속 30문제를 40분 동안 화학, 생물 40분씩 해서 풀어야 되니까 요거를 거의 6개월 동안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계속 연습시켰거든요. 그렇게 해서 시험장 딱 들어갔죠. 12월 30일 날 시험 봤거든요. 시험 딱 끝나고 애들이 너무 허무한 거예요. 난이도가 확 떨어졌어요. 양면 인쇄 문제도 짧고 굉장히 심플하게, 생물도 너무 쉽고 화학도 너무 쉽고, 그래서 난이도가 이때에 비해서 진짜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제가 이거 작년에 이제 이렇게 대학별 기출특강 할 때 단국대 얘기할 때는요, 타임 어택을 여기다 별 한 10개 붙였거든요. 타임 어택이 어마어마하게 심한 학교 따라 했는데 갑자기 훅 떨어지더니 애들이 다 시간이 남았대요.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대가대 같은 경우는 주관식이 좀 포함돼요. 그리고 2020 학년도까지는 기출문제 오픈되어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한번 다운받으셔도 괜찮고, 그리고 요거 알아두세요. 의대 편입을 하는 대학들 중에서 여러분들 의대는 유기화학 안 배우거든요. 약대는 유기화학이 거의 메인이죠. 그래서 의대 편입하는 대학들은 유기화학을 굳이 물어보질 않아요. 근데 단국대 유기화학 앞부분 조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대가대하고 연대 미래캠퍼스 요 두 개 대학의 유기화학 2까지가 좀 자세히 나와요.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나는 의대만 쓸 거야. 난 무조건 의대만 갈 거야. 치대 약대 필요 없고 의대만 갈 거다 라고 하면 유기화학 1, 2까지 다 할 계획인 거면 대가대와 연대 미래캠퍼스, 원주 캠퍼스 요 두 개의 대학을 쓸 거면 유기화학 2까지 다 하시는 거고, 이걸 안 할 거야 그러면 유기화학은 1까지만 하시면 돼요. 단국대도 유기화학 1까지만 나오고 원광대도 유기화학 1까지만 나와요. 난 무조건 의대야 라고 하면 요 두 개 대학 쓸 거다 라고 하면 2까지 하시고, 아니면은 1까지만 하셔도 되고, 대가대가 올해 한 명밖에 안 뽑아서 준비했던 애들이 되게 허무했고, 그리고 연대는 아까도 얘기했는데 약간 약대생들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약대생 출신이 아니면 저는 이제 요 두 개 대학을 굳이 해야 된다는 걸 조금 말리는 편이긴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약대생이야. 그럼 해야죠. 그럼 영원히 당연히 노려야죠. 그치? 그래서 대가대도 약간 문제 좀 쉬워지곤 있는데 주관식 연습해야 되고, 예, 유기화학이 좀 비중이 크다. 오케이. 넘어가고요. 동덕여대 처음 이제 약대 편입만 했죠. 그리고 난이도가 거의 MDP 난이도. MDP 시험 좀 공부했던 친구들은 딱 그 공부처럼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임 어택도 좀 있고요. 그리고 지엽적인 소재가 좀 나오고요. 그리고 유기 2까지가 조금 어렵게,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는 좀 어렵게 출제되니까 변별력도 좀 크고요. 그래서 동덕여대도 예, 좀 노려볼 만한 지폐 시험은 좀 변별력이 있다는 거죠. 그런 시험이고, 목포대가 독특한 게 생물을 안 봐요. 화학만 봐요. 1차 그냥 화학만 있는데 화학 40문제 중에서 예, 일반화학이 15문제고 유기화학이 25문제, 유기화학 훨씬 더 많고, 시간 70분 동안 시험 보고 1차 커트가 한 GPA 93에 토익 170 정도가 1차 컷인 것 같아요. 이거 넘어가면 예, 지폐 시험은 화학만 보고 면접에선 생물만 물어봐요. 그러니까 결국에 또 나중에 생물 공부도 해야 되는데 어쨌든 화학만 지폐 시험 바짝 대비하시면 되고, 그렇게 막 어렵지 않은데 그래도 추론 형태 문제다 보니까 변별력은 좀 있더라고요. 막 이상한 거 안 나오고 타임 어택은 좀 있고요. 그래서 화학 위주로만 공부하면 된다라는 거고, 삼육대가 예, 약간 이제 지식형 문항인데 소재가 약간 추론 형태의 소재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지식형 문제는 그래프나 그림 같은 게 많지 않은데 여기선 지식 형태 문제인데 그래프나 그림 형태 문제 좀 있는, 그렇게 해서 문제를 좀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요 대학도 유기 2까지가 좀 어려웠고, 요 삼육대도 지폐 많이 안 보다 보니까 그래서 역시 약대 도전하는 친구들 한번 해볼 만한 시험이 될 것 같고요. 연세 미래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 유기화학 비중이 꽤 크다라는 거고, 약대생들 엄청 좋아한다. 다 주관식이에요. 객관식이 없어요. 그래서 네, 약간 그런 상황. 그 다음 우석대 조금 고민했던 친구들 많거든요. 1차가 영어 컷이고 학점, 나이, 뭐 학교 아무것도 안 보니까 우석대 좀 할만하다 싶었는데 너무 쉬웠어요. 이거는 뭐 애들, 예, 저한테 시험 끝나고 문자 보내는 게 다 그랬어요. 애들 장난 수준이라고. 화학은 한 개도 틀리면 안 되는 형태로 너무나 쉬웠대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또 난이도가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이번에는 너무 쉬웠고, 그래서 화학은 아주 그냥 심플하게 준비하면 되고, 생물이 약간 변별력이 컸는데 생물의 약 쪽에 대한 문제 많이 나왔대요. 그러니까 한 10문제 정도가 뭐 44세 남성 어떤 증상, 어떤 약을 처방해야 돼? 그런 식으로. 약대 교수님들이 아직 약을 안 배운 애들한테 그런 걸 물어본다는 게 문제 만들 의도가 별로 없는 느낌도 들어요. 그러니까 약리학을 공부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몇몇 선생님들, 생물 선생님들이 그거 자료 지금, 예, 의대나 약대 선생님한테 막 모으고 있거든요. 나중에 약리학 수업을 하는 선생님들은, 약에 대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냥 최근 트렌드를 많이 반영해서 수업하시는 거고, 그런 수업을 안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냥, 예, 그냥 자기 하고 싶은 수업만 하시는 거고. 그래서 나중에 생물 시간에 우석대도 그렇고 원광대도 그렇고 몇 개 대학이 약에 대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거 이제 공부를 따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화학은 별거 없다. 넘어가고 원광대. 여러분들 원광대 굉장히 많이 좀 고민하시는 경우 많죠. 요번에 이제 원광대 의대가 10명 뽑았어요. 작년에 6명, 그 다음 이제 10명. 물론 치대도 있고 약대도 있고 한의대도 있고 다 뽑긴 하는데 의대가 인원이 제일 많았죠. 1차 커트가 저래요. 의대는 985점이 커트. 아, 예, 영어 점수가. 그러니까 1차가 영어만 보는데 985 아니면은 의대는 그냥 안 쓴 게 나을 것 같아요. 특히 작년에도 985가 커트였고 지금 985가 커트인 이게 5년 동안 유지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985가 커트였는데 작년에 요 친구들 생각보다 많았어요. 985가 커트가 6명일 때 이랬죠. 그러면 10명이면 항상 1차 컷이 25배수거든요. 그 25배수면은 250명이 1차 컷 하는데 우리나라에 985 넘는 애가 250명이나 되겠어? 라는 느낌으로 980인 애들이 좀 많이 썼어요. 나까지는 되지 않을까? 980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썼는데 안 됐죠. 그래서 980인데 화학생물 잘했던 친구들이 되게 억울했어요. 이러면 그냥 약대나 치대 쓸걸. 그래서 올해는 980인 애들도 제가 이제 못 쓰게 할 것 같아요. 그냥 985 이상 돼야 의대 쓰고, 네, 치대가 975가 커트였고, 약대는 985로 알고 있는데 975라는 의견도 있어요. 이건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거의 뭐 비슷비슷한 요 정도 되면 1차 컷이고 2차는 시험만 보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죠. 그래서 원광대가 완전히 시험으로만 갈 수 있는 대학이다. 그래서 합격한 친구들의 나이도 굉장히 좀 많은 경우가 있고, 그리고 대학도 좀 다양하고 여러 전공이 섞여 있는 합격생들이 나오죠. 자, 근데 요거 커요. 엄청 어려워요. 이래서 다행이에요. 그럼 진짜 열심히 한 친구들이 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단국대처럼 갑자기 확 쉬워져 버리면은 열심히 했는데도 그냥 운 나빠서 떨어진 경우가 있고, 열심히 안 했는데도 운 좋아서 붙는 경우, 그런 거 없다는 거야. 엄청 어려워졌고요. 킬러 비중도 엄청 많고요. 타임 어택 와, 어마어마해요. 40문제를 50분 동안 시험 봐요. 생물 먼저 보고 30분 쉬었다 이제 화학 보거든요. 근데 생물 먼저 보고, 생물이 워낙 또 약 물어보고 막 이상 많이 물어봐서 애들 다 망치고, 야 이제 화학이라도 좀 잘하겠다. 화학 시작하고 그냥 포기하는 애들 되게 많아요. 문제 너무 이상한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요 시간에 이 문제를 다 풀어야 되는데, 지식 형태 문제가 33문제고 추론 형태 문제가 7문제인데 이게 딱 4페이지예요. 한 페이지에 10문제씩 있어요. 한 페이지에서 10문제에서 13문제씩 있거든요. 그래서 첫 페이지에 10문제가 쫙 있는데 무슨 공무원 시험처럼 있는 거죠. 그 10문제 이상의 문제가 다 유기화학이에요. 앞 페이지가 다 유기화학.
유기화학은 유기1까지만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 2페이지, 3페이지가 일반화학의 약간 지식형 문제. 유기가 한 10문제 정도 나오고, 요게 지식형 문제가 한 20몇 문제가 나오는데, 요 지식형 문제가 뭐 군론 나오고, 뭐 트랜스 효과 나오고, 이상형 나오죠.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수업 시간에 딱 한 번 얘기했던 것들, 그런 게 좀 나와요. 근데 이런 게 나오겠지란 건 이미 다 알고 있긴 했었어요. 좀 특이한 거 나오겠지란 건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 계속 대비하고 모아놓고 모아놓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서 맞추는 형태가 돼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특이한 것들을 그럼 어딘가에 다 모아줘서 제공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인스타그램에 썸에어 노트라고 해서요. 이제 3월달 들어가면 이제 다시 촬영 시작할 건데 어딘가에 적어놔 라는 느낌으로 이제 썸에어 노트라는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약간 이런 거 모아놓는 거예요. 특이한 것들, 이상한 것들. 그래서 마지막에 계속 릴스로만 촬영해서 올리거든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준비하시고 지식형 문제, 그리고 뒤에 7문제가 완전 추론형 문제, 딱 MDP, 피트 난이도, 이걸 50분 동안 풀어요. 다 푼 친구들은 거의 없고요. 거의 없고, 진짜 요번에 제 수업도 합격한 친구들 7명들 또 40문제 다 푼 애는 없고 보통 39문제, 38문제까지는 풀었는데 마지막 한 문제는 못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풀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한데, 근데 원광대 시험 끝나고 진짜 많은 학생들이요, 과락을 걱정했어요. 그래서 절반 이상 못 맞추면 그냥 과락이거든요. 그래서 과락도 굉장히 좀 많은 형태고, 과락이 아닌 애들은 예비 번호를 다 준 것 같아요. 네, 제가 들어본 번호 중에서는 122번까지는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한 150번까지는 과락은 아닌 것 같고 나머지는 다 과락인 것 같아요. 그럼 한 100명 넘게는 절반도 못 맞춰가지고 그냥 떨어진 그런 케이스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원광대가 타임 어택 엄청 심하고요. 제가 작년에 단국대 때문에 타임 어택을 그렇게 연습했는데 원광대에서 그래도 좀 도움됐다라는 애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어쨌든 다 어려워요. 그래서 할만해요. 조금 안 좋게 표현하면 학원의 의존도가 너무나 클 수밖에 없는 시험이고요. 또 좋게 생각하면은 바짝 대비하면은 원광대 의대는 좀 할만하다는 거죠. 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작년에 이제 원광대 의대 합격한 친구들의 공부법이나 그런 것들은 계속 제공할게요. 그리고 전남대는 1차 컷을 좀 잘 봐두시죠. GPA가 한 96 이상 돼야 되고 토익이 한 990. 전남대도 생물이 1번부터 15번까지 있었고 16번부터 이제 화학이 있었고 시간은 좀 충분해서 난이도가 막 높진 않거든요. 근데 1차 컷이 좀 높죠. 근데 웃긴 게 몇 배수가 1차 컷이 아니고 1차 컷이 60명이었어요. 지원했던 애들 중에서 60명이 1차 컷, 60명 중에서 시험 보고 최종 합격이 11명이었거든요. 전남대 약대 11명 뽑았는데 많이 뽑았죠. 그러니까 1차만 통과하면 할만한, 60명 안에 들면은 그래도 할만한. 근데 그 60명 안에 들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데 요거 괜찮으면 전남대 약대는 조금만 준비하면 충분히 좀 할만하다 라는 느낌인 거죠.
그리고 전북대도 마찬가지. 원래 이제 치대가 있는데 전북대 치대도 많이 뽑거든요. 근데 요번에 전북대 치대가 안 뽑았어요. 그래서 이제 수의대하고 약대만 시험 봤는데, 어쨌든 약간 15문제 추론 형태 객관식 문제하고 5문제 단답형 주관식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주관식 뭐 따로 공부할 필요는 없는, 그냥 답 쓰는 거니까 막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유기화학 안 나오고 수의대 같이 시험 보니까 유기화학 안 나오고 그냥 일반화학만 하니까 여기 뭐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더라고요. 그다음 제주대가 약간 독특한데 물리가 한 5문제 나와요. 50이 아니고요. 그래서 예, 요것도 약간 특이한데 유기화학은 1까지만 나오는데, 그리고 1차 컷이 의대는 네, 높죠. 그리고 약대도 그래도 그게 막 낮진 않은. 그래서 네, 제주대 약대나 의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참 애매한 게 그때 날씨 상황 봐서 시험 보러 가더라고요. 괜히 갔다가 못 올라오면 또 그 다음날 시험 망치니까. 그래서 네, 웃긴 게 여기 지원한 친구들은 그때 또 상황 봐가면서 일정 봐가면서 해야 되고, 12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2월 초까지 시험이잖아요. 여러분들 내년 1월 달에 전국을 다니게 돼요. 기차값하고 거기서 뭐 숙박비까지 하면 거의 한 2, 300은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전용로까지 했을 때도. 전용로만 뭐 한 100얼마 깨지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거기서 시험 보고 그 다음날, 그래서 뭐 대구에서 뭐 계명대 시험 보고 그 다음날 부산 가서 경상대 시험 보고 그 다음 뭐 강원도 가서 뭐, 그러니까 뭐 짐을 싸들고 막 전국을 다니는 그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특히 1차 통과를 많이 했다? 그럼 면접까지 보러 다녀야 돼. 그럼 또 내려가야 돼. 면접 보고 또 어디 가서 또 면접 보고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갈지 말지 고민하게 돼요. 그때 되면은 바로 전날 어디 가야 되고 다음날 어디 가야 되는데 제주도에 가야 돼? 약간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약간 이쪽을 가고 싶은 친구들만 대비를 하는 게 좋겠다 싶고요. 중앙대 의대는 예, 아까 얘기했던 좀 특이한 케이스고, 편입한 의대들이 좀 많이 도전하는 상황이고, 약대 7명 뽑았죠. 요번에 이제 신촌에서 2명이 재수합격 합격했고 인강은 1명 있었던데, 그래서 그 2명이 어쨌든 화학을 잘해요. 생물은 잘 못하는데 생물이 좀 쉬워요. 중앙대는 생물이 딱 일반 생물학 정도로만 나오나 봐요. 그렇게 막 깊은 내용까지 안 나오고, 화학이 조금 어려워요. 아, 조금이 아니고 많이 어려워요. 화학 난이도가 높아요. 양자역학까지도 다 나오고 군론도 가끔 나오고, 그래서 이 정도면 변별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중앙대 의대나 약대 들어간 친구들은 그래도 화학시험 잘 봐서 합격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중앙대 약대 합격한 친구도 자기가 중앙대 약대 합격한 거에 한 80%는 선생님 도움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화학에서 좀 변별력이 좀 많이 나타나는. 그래서 1월 초에 1월 첫 주에 시험이 있을 건데 단국대 끝나고 그 다음 중앙대 있을 거예요. 저도 1월 첫 주에 이제 중앙대 대비 특강을 하게 될 건데 할만해요. 추론이 아니에요. 추론 형태 소재, 그래프 같은 소재 나오긴 하는데 다 지식 형태 문제다 보니까 또 사지선다 문제다 보니까 조금 대비하면 할만하고, 중앙대는 기출문제가 10년치가 있다는 거죠. 기출문제만 계속 돌려도 그래도 공부는 충분히 되는. 그래서 뭔가 공부할 방향은 딱 정해져 있는 형태니까 여기도 한번 노려볼 만하죠. 그리고 합격한 친구들 보니까 나이 많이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나이 좀 많아도 지피시험 잘 보고 면접 좀 잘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면접도 자소서 기반의 면접이 아니고 상황 면접도 아니고 인성 면접도 아니고 그냥 지성 면접이에요. 생물. 그래서 요번에 뭐 이뇨제에 대해서 딱 물어봤다는데 그것만 딱 물어보고 그것만 딱 얘기하고 나와요. 교수님이 한마디도 안 한대요. 딱 들어가요. 그러니까 20분 동안 면접 문제 풀어요. 풀고 면접장 딱 들어가요. 그걸 막 발표를 해요. 잘 푼 거를 막 얘기하고 5분 동안 해요. 근데 시간이 좀 남는 경우도 있대요. 한 3분에 4분에서 끝나는 경우도 있고 막 발표해요. 그럼 끝. 그럼 다 했으면 나가세요 해요. 그럼 나가요. 끝. 그러니까 약간 그런 면접이나 그런 거에서 어떤 부정행위나 그런 게 좀 뭐 내정자 같은 게 있다라는 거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지 완전 블라인드로 교수님하고 아무런 대화도 주고받지 않는 그런 형태 면접으로만 딱 진행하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성대 약대는 완전 압박 면접이에요. 성대 약대 같은 경우는 시험 안 보는데 엄청 혼낸대요. 뭐 이상한 거 물어봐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고. 넌 그것도 모르냐고. 모르지, 약대가 아닌데. 그래서 막 혼내고, 근데 그러고도 합격하는 경우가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중앙대는 전혀 교수님하고 뭐 대화 한마디 안 하고 그냥 지피시험 잘 보고 면접 틀리지 않게 얘기 잘하면 그래도 합격하는 것 같아요. 할만하죠. 예, 화학에 약간 비중이 크다라는 거고, 충남대 약대 1차 컷은 요 정도 돼요. 역시 이제 지방대 국공립은 약간 1차 컷이 높죠. 그리고 역시 타임 어택이 좀 있고요. 화학 30문제, 생물 20문제로 50문제를 한꺼번에 60분 동안 푸는데 약간 MDP 난이도 수준이고, 유기에서 굉장히 좀 특이한 문제 좀 나왔더라고요. 유기화에서 보통 이제 스미스 같은 유기화학에도 없는, 그래서 좀 특이한 소재가 좀 나왔는데, 그런 고난이도 문제 같은 경우는 뭐 다 같이 틀릴 거라서 그것 때문에 뭐 어려운 유기화학을 공부해야 된다는 건 아닌 것 같고, MDP 수준이면 충분하다. 근데 타임 어택 크고 그래도 약간 유기화학 비중이 좀 크다 보니까 변별력은 좀 있다라는 거고요. 이거 잘못 나왔네요. 유기화학 비중이 좀 커요. 그다음 충북대는 약대 빼고는 화학시험 안 봐요. 충북대 의대 편입도 하고 수의대 편입도 하는데 의대나 수의대는 화학시험 안 보고 약대만 화학시험 봐요. 충북대는 의대나 수의대나 약대나 시험이 다 달라요. 다 다르고, 약대 같은 경우는 20문제, 생물 20문제 전체 60분 동안 보는데 문제 쉽더라고요. 심플해요. 그래서 난이도 크게 없고, 네, 타임 어택은 약간 있을 것 같고요. 그치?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다. 그래서 충북대는 그냥 다른 학교 대비하는 거 정도 충분하고요. 한양대가 마지막인데, 한양대 같은 경우는 화학 3문제, 생물 3문제 다 서술 형태 문제예요. 다 서술 형태 문제고, 그 1번, 2번, 3번 중에서 1번하고 3번만 소문항이 두 개가 있었고 2번은 소문항이 없었는데 일반화학만 나왔고요. 그리고 1번은 반응 속도 문제였는데 그래프 분석해서 몇 차인지 판단하고 차수 가지고 뭐 시간을 구하는 건데, 근데 뭐 1차 반응과 2차 반응이 나왔는데 1차, 2차의 뭐 시간 결과가 똑같게 나오게, 어떤 결과가 같게 나오게끔 문제 나왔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약간은 추론 형태로 문제 풀게끔 하는 것 같아요. 주어진 형태의 소재가 완전히 그 뭐 기본서의 연습 문제 수준 아니고 약간 추론해서 풀게끔 되어 있고, 마지막 2번은 단순하게 헤스의 법칙이었고 너무 쉬웠고요. 3번은 약간 전기화학 쪽, 그것도 약간 추론하게끔 그렇게 한 세 문제, 그리고 생물도 한 세 문제. 그래서 둘 다 난이도 높지 않았고요. 그래서 조금만 대비하면 좀 할만한 그런 대학이었다. 역시 이제 지폐나 서류가 1차에 약간 있다 보니까 네, 그리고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이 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오케이.